오늘 맥체인 성경 본문은 출애굽기 삼십구 장 제사장의 옷을 만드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몇 번이고 반복되는 표현이 있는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라고 하는 말입니다. 옷 한 벌을 만드는데도 하나님의 명령대로라는 것입니다. 이럴진대 우리는 얼마나 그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를 돌아봐야겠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은 예수님께서 체포당하시고 신문 받으시는 이야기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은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 하는데 이는 예수께서 하나님과 동등하시지만 오히려 순종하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겸손히 순종해야 되는 것을 알려줍니다. 잠언 십오 장은 특히 우리의 혀를 지혜롭게 써야 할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 읽기를 통해서 많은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방금 읽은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은 잠언 십오 장을 관통하는 주제라 할 수 있겠습니다. 훈계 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어, 경외하는 것, 예, 여호와를 경외한다 하는 이 말은 쉽게 말하자면 두려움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어, 두려움으로 사랑하는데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어, 무서움, 공포, 예, 이런 게 아닙니다. 존경과 존중의 마음이에요. 너무나도 존경해 마지 않기 때문에 함부로 대하지도 않는 그런 두려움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 이게 경외라는 거예요. 삼십삼 절은 여호와를 두려움으로 사랑하는 것, 경외는 지혜의 훈계라라고 했습니다. 이게 바로 잠언의 훈계를 따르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멋대로, 내 마음대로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잠언의 훈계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사기에게, 사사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그거지 않습니까? 각기 소견에 내 마음에 옳은 대로, 내 생각에 옳은 대로 살아갔더라 하는데 그건 하나님과 멀어지는 지름길이죠. 그죠? 어, 제가 스무 살 때 이제 교육전도사를 시작한 이후로 교회 사역을 이제 이십육 년째 하고 있는데 그동안에 참 많은 동역자들을 만났어요. 다들 나름대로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이 길로 들어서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말입니다. 야, 그렇게 와 그 사역을 시작한 사람들일 텐데도 어, 저런 태도로 목회자를 하겠다 하는 건가? 목사 이전에 사람이 안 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사역자들도 간혹 있었어요. 자신의 성격과 고집, 분노, 이간질하는 모습, 이 옛 성품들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거죠. 예, 근데 그것 때문에 주변 사람들도 힘들어하는데 자신은 그런 태도를 당연한 듯 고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좀 오래전의 얘기인데 새롭게 함께 일하게 된 어 이제 사역자가 저를 불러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보고 어 굉장히 무서운 표정을 가지고 얘기를 하던 겁니다. 목사님, 저는 절대로 남의 말 안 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남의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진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뒤에서 자는, 나는 뒤에서 수군거리는 인간들이 정말 싫습니다. 목사님도 어디서든지 내 얘기하고 다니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언제 본 적도 없는 사람이 <laughs> 저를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좀 위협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그랬어요. 근데 좀 이렇게 막 이런 얘기를 하더니 조금 시간이 지나서 저한테 뭐라고 그러냐면은, 목사님, 그 전도사님 조심하세요. 그런 사람, 그 좋은 사람 같아도 독사 같은 면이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방금까지만 해도 자기는 절대로 남의 말을 안 하고 뭐 남의 말을 한 적도 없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니 어 곧바로 남의 말들을 막 술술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목사인가 하기 전에 사람인가 싶은 마음이 <laughs> 들기도 하더라고요. 이런 사람이 지혜의 훈계를 따르지 않는 그런 사람인 겁니다. 방금 말씀에 겸손은 어, 존귀의 길잡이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성품이 무엇인가를 배우고 혹 내 눈에는 그런 들보가 있지는 않은지를 살피고 기꺼이 그 말씀에 자신을 굴복시키는 그런 게 겸손이라는 겁니다. 아, 나는 괜찮아. 나는 뭐 잘 살고 있어. 이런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막 그 성지하고 나를 보지 않는 것. 이건 겸손이 아닌 거죠. 겸손해야 하나님께 존귀히 여기심을 받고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지 않고 삼십이 절 말씀처럼 훈계 받기를 싫어하는 자들은 자기 영혼을 경히 여기는 것입니다. 자신을 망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특히나 오늘 말씀에서 강조하시는 이 훈계는 말에 대한 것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언어 생활이 다르다는 거죠. 예. 어떻게 다른지 일 절을 보시면요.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하나님의 사람은 언제든지 유순한 대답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은 화가 막 났던 사람도 점차 차분하게 되는 겁니다. 믿는다 하면서도 여전히 과격한 말을 하고 상대방을, 상대방을 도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마 도발보다는 자기가 큰 소리를 쳐서 상대방을 제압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만 대부분의 경우는요, 상대방이 제압당하지 않습니다. 그냥 반발만 일어나죠. 서로 만만하다 싶으면 들이받는 거고, 나보다 센 사람이다 싶으면 당장엔 속일, 숙일지 몰라도 마음의 분노는 오히려 커집니다. 두고 보자 이런 마음이 생기는 거죠.
나는 말을 유순하게 하는가, 아니면 과격하게 하는가, 상대방에게 상처 주려고 하는 그런 말들을 하는가, 자신의 언어 생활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뭐 천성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겠지만은 성령 안에서 산다는 것은요, 그 천성마저도 변화되는 삶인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이 그렇게 얘기하죠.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이걸 개역 한글판 성경에서는요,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사람이 되게 하려고 구원하셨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뭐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여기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변화시키려고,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게 하려고, 하나님의 모습처럼 되게 하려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변화시키려고 구원하셨는데 우리는 나는 뭐 이렇게 태어났어, 나는 뭐 성격이 원래 이래 라고 하면서 뻗대고 있으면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격한 감정으로 주변 사람들과 충돌하는 일이 많다면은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내 성품 좀 변화시켜 주세요. 주님처럼 온, 온유한 마음을 나에게도 좀 주세요. 나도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그렇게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난 뭐 원래 이런 사람이니까 이렇게 살래요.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다, 길잡이다 그랬습니다. 겸손히 그렇게 구하는 자들에게, 날 좀 변화시켜 달라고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존귀한 성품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이 절로 넘어가면요, 언어 생활에 또 다른 차원이 나와요. 유순한 말을 한다고 해서 그저 그 말이 듣기 좋은 말이나 일삼는 것은 아닙니다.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푼다라고 돼 있어요. 선히 베푼다. 여기서 선히 베푼다는 말은 어떤 말인가? 어, 같은 절에 이제 대조되는 얘기가 있어요. 계속 보시면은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라고 돼 있죠. 예. 여기서 쏟는다고 하는 말은 샘물이 솟구쳐 흐른다는 얘기예요. 콸콸콸콸 솟아 흐르는, 말이 통제가 안 되는 거죠. 말이 그냥 머릿속에 떠오르는 대로 마구마구 말을 내뱉는 겁니다. 결국 그런 말들 속에서 실수가 나오고 쓸어 담을 수 없는 미련한 말들이 자꾸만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그, 그런 거에 비해서 반면에 말을 선히 베푼다라고 하는 말은 신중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했을 때 상대방이 어떻게 느낄 것인가, 이 말이 과연 이 때에 맞는 말인가, 분별하고 배려하면서 말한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말 한마디에도 배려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막 말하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삼 절 보십시오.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여기서 선인을 감찰한다고 돼 있잖아요. 앞서 이 절에 지식을 선히 베푼다라고 하는 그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롭게 말하는 사람을 찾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 중에 누가 지혜롭게 말하는가 찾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럼 왜 찾으시나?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쓰려고 하신다는 거죠. 어떻게 해요? 사 절 말씀 보면은 온순한 혀는 곧 뭐라고 돼 있습니까? 생명나무다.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한다. 여러분, 우선 여러분 패역하게 하는 마음은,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패역한 혀. 길 지나가다가 나랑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 그 길에서 누가 막 욕을 하고 욕설을 하고 있어요. 그것만 들어도 마음이 좀 상하지 않습니까? 예, 하물며 가까운 사람에게 들으면 얼마나 마음이 그 상하겠어요. 어린 아이들이 자라면서 가장 많이 상처를 입게 되는 사람이 누굽니까? 누구에게 상처를 받을까요? 부모님한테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그죠? 왜요? 그 부모 입장에서는 가족이니까, 내가 낳았으니까, 품 안에 있으니까, 가까우니까 아무래도 편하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예, 어, 마음속의 이야기들이 막 쉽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남들에게는 하지 않을 분노를 표출하고, 밖에 나갔다가 화가 난 일이 있으면 집에 와가지고 애들이 말 걸면 말 걸지 마! 라고 이렇게 소리를 지르게 되고, 그런 걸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렇게 제가 하니까 그런 거겠죠? 자녀들이 다 듣는 앞에서 남에 대한 험담도 쉽게 하게 됩니다. 예, 자녀들이 교회를 떠나게 되는 이유 중 큰 이유 중 하나가 부모들의 말이라고 하는 조사도 본 적이 있어요. 여러분, 패역한 혀가 마음을 상하게 한다는 겁니다. 예. 반면에 온순한 혀는 아까 뭐라 그랬어요? 생명나무라고 했지 않습니까? 생명나무. 치료하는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요, 온순한 사람들을 찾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쓰려고 하시는 거죠. 치료의 도구로 쓰려고 하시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그러니 여러분, 유순한 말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얼마나 존귀한 자들인가. 예. 유순하게 말하는 사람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도 혀에 재갈을 물리지 않고 생각나는 대로 함부로 말하고 상대방에게 상처되는 말들을 내뱉고 쉽게 분노하는 말을 한다면 그 입술로 하나님께 욕을 돌리는 사람이 될 뿐이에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뭐라고 돼 있을까요? 헛것이라고 돼 있습니다. 헛것이라. 내가 경건한 사람인가 그렇지 않은가를 판가름하는 바로미터가 혀의 사용이라는 거예요. 하, 기도원 가지고 주님하고 그냥 며칠 기도를 하고 막 기분 좋게 내려왔는데 내려와가지고 자동차 좀 말린다고 막 야 하고 소리를 지르면 경건은 헛것이라는 거예요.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말을 하는가, 자녀들에게는 어떤 말을 하고 있으며 동료 교인들과는 어떤 대화가 오고 갔으며 그 말들이 상황에 적절한 말이었는가, 진심의 말이었는가 곱씹어 생각하면서 내 언어 생활을 점차 점차로 경건한 언어로 변화시켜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골로새서 사 장 육 절 말씀의 의미라고 생각을 해요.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자, 말을 하는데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소금으로 맛을 내는 것처럼 하라 그랬잖아요. 최근에 제가 이 말씀을 좀 이해를 했어요. 어, 저도 좀 옛날 사람 쪽에 속하는지 어, 요리를 잘 못합니다. 요즘 사람들 요리 참 많이 하잖아요, 남자들도요. 그러다가 최근에 좀 마음이 좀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고기를 제가 직접 이렇게 구웠었습니다. 네, 고기를 굽다가 어, 소금을 진짜 쳐야 되는데 양을 모르겠다 보니까 소금을 좀 많이 쳤어요. 얏 하고 이렇게 소금을 많이 넣었어요. 어, 에이 괜찮겠지 하고 그냥 그대로 이제 소금을 많이 넣은 채로 끓여 구웠죠. 어, 여러분 맛이 어땠을 것 같습니까? 예, 어, 고기 맛이 안 나더라고요. 그죠? 소금만, 소금 덩어리를 씹는 듯한 그런 맛을 느꼈습니다. 못 먹고 결국은 버렸어요. 소금으로 맛을 낸다라고 하는 거는요, 조금씩 뿌려보고 맛을 보고 좀 싱거우면 좀 더 뿌리고 적절한 맛이 날 때까지 조정하면서 하는 거죠. 말을 은혜롭게 한다는 게 여러분 사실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그러나 우리가 은혜로운 말을 하고자 조금씩이라도 노력하게 되면 바꾸고 또 좋은 말 하려고 연습하고, 우리 아까 찬양했잖아요. 그죠? 깊으신 뜻을 알고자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서 말을, 좋은 언변들을 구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그런 온순하게 변화되어가는 그 혀를 생명나무로 쓰신다는 겁니다. 말 때문에 여러분 상처받는 사람들 얼마나 많아요. 특히나 교회 안에서조차도 말 때문에 상처받는 사람도 많거든요. 말 때문에 교회 옮기는 사람들도 참 많고, 여러분 말로써 상처를 치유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을 찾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 교회도요, 사실 생명나무같이 이렇게 쓰임 받으시는 분들이 참 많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분은 무슨 얘기를 해도요, 감사합니다 그런 분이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일 아침에 교회를 들어올 때에도 교역자들이 앞에서 가지고 인사하잖아요. 그냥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하는데 대답이 들어오는 대답은 뭐예요? 감사합니다 그러세요. 신기하게도 여러분 그런 말을 듣고 있으면요, 마음이 참 따뜻해져요. 예. 하나님을 경외하시는 여러분, 여러분의 언행이 은혜 가운데 소금으로 맛을 내는 듯한 그런 생명나무와 같은 언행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과격한 말로 남에게 상처를 준 일이 얼마나 많은지요. 미련한 말을 거침없이 쏟아내는 일은 또 얼마나 잦은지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도 언어 습관 하나를 바꾸지 못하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오늘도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오직 은혜의 말로 우리의 변화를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주님의 나아갈 때에도 마땅히 구해야 할 바를 우리 입술에 주시기를 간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